우리는 지난 정부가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을의 입장에 있었는데 지금 정부가 바뀌고 나서는 갑의 입장입니다. 그런데도 수가 부족하니까 우리가 저놈들한테 눌려서 문재인이가 심어놓은 각종 천척에다가 간첩을 심어놔놓고 윤석열 대통령을 직무를 국정을 수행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거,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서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있었습니까? 광우병이 있었습니까? 그것을 선동하며 우리 국민들을 거짓으로 그야말로 정신병으로 만든 이 MBC, KBS, SBS, JTBC 등등 전부 다 폐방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지상파 방송국을 즉각 폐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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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국민들 두 번은 속았지만 세 번은 속지 않습니다. 지금 이재명이가 온갖 지랄 발광하고 있지만은 그것은 무엇이냐? 자기 몸을 점점 조해져 온다는 것을 느끼니까 다른 사람한테가 아니고 김정은이한테 지금 SOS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곤경에 처하고 있으니 나를 구하라고 김정은이한테 SOS를 치고 있는 형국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지랄 발광을 했어도 개가 짖어도 기차는 달립니다. 닭 노가리를 비틀어도 새벽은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총궐기해서 이재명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우리나라에 천척의 간첩을 심어놨는데 간첩이 뭔지를 모릅니다. 간첩이라고 해서 이마에 간첩이라고 도장을 찍어놨습니까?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이 적을 이롭게 하는 말을 하면 그럼 전부 다 간첩입니다. 아니면 간첩인데도 자기가 간첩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놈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누가 깨우쳐야 합니까? 우리가 깨우쳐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깨달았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일을 철폐하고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나라를 살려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일을 철폐하고 이 토요일 날 귀한 날에 다른 사람은 산으로 들로 낚시로 가지만 우리는 이 거룩한 일에 참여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대한민국을 살리는 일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시간을 내어서 여러분 이 카퍼레이드에 모두 다 동참해서 잠자고 있는 부산 시민을 깨웁시다. 부산 시민을 깨우자!
깨우자! 깨우자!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재명이는 어디로 도망가고 있는지는 몰라도 하나하나 지금 잡혀 들어가고 있는 걸 보세요. 오늘 어제 구속심사를 하고 마친 이상직이 구속됐잖아요. 지난번에 이명희가 이하영이 말고 이번식 누구 비슷한 그 한동에 있잖아. 이석근이 그 사람이 어제 밤에 구속됐습니다. 완전 법정 구속됐어요. 이제 하나하나 잡혀 들어가는 거예요. 이하영이도 잡혀 들어가고 이제 이재명이도 모르긴 해도 다음 달 좀 잡혀 들어갈 거 아닌가 봅니다. 문재인이도 줄줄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완전히 지금 뒤집어 놔야 되는데 이놈들이 법을 읽지도 않은 법을 엄청나게 만들어 놨어요. 같은 기간 동안에 일본에서는 30개 법을 개정했는데 이 개새끼들은 8,000개를 개정을 해놨어요. 그 개정한 것이 열심히 해석하는데 하나 들여다보면 하나도 법 같은 법이 아니고 자기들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막을 만들어놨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상직과 같이 전부 다 하나하나 다 잡혀 들어갈 것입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해찬이도 들어갈 것입니다. 이가들 우째 그래 만나면 내가 이가들이 왜 그래 문제를 만나 말이야. 이재명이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전부 다 잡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 가서 저 광화문에 가서 우리가 하기 어려운 이 모든 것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일을 감당해 주셨음을 우리는 고백하고 그날이 되면 우리가 광화문에 가서 얼싸안고 춤을 추도록 합시다. 그때까지 괴롭고 힘들고 그러하지만 우리 모두 다 힘을 모아서 함께 하시고 주변에 알려서 이 카퍼레이드에 다음에 서울이 아니면 부산에서 카퍼레이드 한다면 지금 현장보다 더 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셔서 현재 2024년 4월 1일, 2024년 4월 1일입니다. D-Day가 그날입니다. 총선 때 더불어민주당 한 놈도 당선시키지 말고 우리 우파들을 당선시켜서 지금까지 완전히 바뀌어놓은 법을 전부 다 악법을 되돌려놓는 그러한 역사를 우리 손으로 이룩합시다! 이룩합시다! 자, 마지막 외치고 출발하겠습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가짜방송, 조작방송, MBC를 해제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자, 이인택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하고 출발하겠습니다.